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성령이 충만합니다. 성령이 충만.
하나님의 기운을 받았어.
자,
말, 치,
구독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이야친구들 로기
미니.
또히.
마리아입니다.
예.
오늘은 편의점에 있는 모든 핫바를 갖고 와봤습니다.
와!
와우.
근데 왜 이렇게 매운 게 많죠?
네, 매운 것도 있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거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먹고 싶습니다.
무한도전.
무한도전인데 치즈가 듬뿍 들어있는 겁니다.
와, 저 이거 먹고 싶습니다.
이름하여 고소당한 치즈.
네, 그 다음
고소당한 치즈입니다.
너무
고소당한 치즈.
몬스터
맛있어서.
오, 이거 사이즈가 몬스터만 하는 그런 몬스터 브랑크 있고요.
호랑크. 와, 나왔습니다. 등장.
매운 거.
화끈한 불장난.
무덮밥입니다. 무덮밥.
No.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매운 거. 얼마나 매울지 모르겠지만 이거 다들 노리고 있습니다.
불장난.
빅새우.
와우.
예.
맛봐. 이게 새우가 여기 다 들어가
빅새우.
딱 맛있겠다.
있습니다. 와우. 그 다음에 불닭구이.
또 핫. 핫해 핫해.
불닭구이. 오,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하트 하트.
핫해 핫해.
하세요.
하트 하트.
불닭입니다.
하세요.
불닭구이.
하트 하트.
그 다음에 이거는 해물이 듬뿍 있는 어묵밥.
아, 이거는 그냥
네.
이제 먹고 싶으면 이제 고르기를 해야겠죠?
네.
하지만 저희는 그냥 고를 수가 없습니다.
에?
예전에 유행했던 물병 세우기. 바로 가시죠.
뿌이.
과연
자! 아, 너무 약해, 너무 약해!
이 수심이
말 미니. 아!
네, 가시죠. 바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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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드.
로기.
첩!
오!
와우!
오, 아깝습니다.
와우! 아깝습니다.
와우!
와! 와우! 오!
아, 점점 다가오고 있어. 지금 감이 오고 있어요.
네, 저.
사람들이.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빨리 멈춰. 제가 빨리 멈춰.
와, 와, 멋있습니다. 자, 과연 마리는 어떤 걸 드시고
대박이에요.
아, 저 매운 거 좋아하니까 한번 매운 거 먹어봐요.
싶으세요? 불장난!
불장난.
예.
네,
자, 돌린다.
너무 세게 돌렸다.
자, 미니.
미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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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빅토리! 빅토리!
살짝 걸렸어.
와, 대박! 오!
살짝 걸렸어요.
빨리.
살짝 걸렸어.
아, 뭐 먹은 거야?
살짝, 살짝, 살짝.
아, 치즈. 아, 치즈.
고소당한 치즈. 자.
저 살짝 걸렸어요.
오케이, 살짝 돌린다는 느낌으로 미니의 키를 받아요. 미니 키 주세요.
자, 자,
자, 이야!
성령이 충만합니다. 성령이 충만.
하나님의 기운을 받았어.
자,
점! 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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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새우. 안 돼!
여기 걸르세요. 아, 그 다음에 이거 맨 마지막에 이거 먹는 겁니다. 불닭. 네. 그럼 한번 먹어보시죠. 맛이 어떤지 궁금하니까.
Oh my God!
그럼 가위로 바로 뜯어보시죠.
전설의 불닭구이!
출발. 와, 이게 매운지 지금 별로 안 매워 보여요.
와우, 고기. 불닭 불고기.
근데 불닭이에요. 근데 냄새.
와, 로기 빅새우.
아, 로기 한 입만 주세요.
새우, 새우. 먼저 먹어봅시다. 제가 잠깐만 얼마나 매운지.
마리아 먼저 먹어주세요. 마리아 먼저.
맛있다.
와.
새우살이 오동통통하게 들어있습니다.
와!
저 한 입만요.
새우살.
한 입만. 한 입만 주세요. 한 입만 먹을게요.
잠깐만.
저 말이요, 저 아니요.
한 입만.
저 아직 새우를 못 먹었어요.
여기 봐봐. 이거 이거 보여주세요.
새우를 아직 못 먹었어요.
이거. 여기 앞에 보면 새우들이 이렇게 모양이 있습니다.
왜 아직 새우를 못 먹어요?
아, 여기, 아, 이게 새우네, 이게?
네, 새우를 아직 못 먹어봤어요, 로기.
여러분, 이게 진짜 큰 새우가 하나가 이렇게 돼 있어요. 와,
약간 맛살하고 어묵하고 그런 약간 좀 그런 느낌 나요.
저도 먹어볼래요.
자, 아직 저가 로기가 새우를 못 먹었잖아요.
나왔습니다. 와,
입에 들어갔어.
아!
먹어볼래요?
네.
맛있죠?
아유, 뭐예요?
맛있지 않나요?
먹어야죠.
맛있네요.
Bite, bite. 빨리 bite.
진짜 맛있네요, 이것도.
못 먹어요? 아, 빨리, 빨리 먹어요.
아, 빨리.
오, 닭살처럼 던지시네.
맛있네요.
뭐가 제일 맛있어요?
오, 미니.
지금 마리아 이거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매운 거.
저 이거요. 빅새우, 빅새우 진짜 맛있습니다.
미니는 뭐가 맛있어요?
빅새우 먹어볼래요?
저 이거.
에?
아, 역시 해물 좋아하는구나. 여러분들도 뭐가 가장 맛있어 보이는지 댓글 남겨주세요.
와, 새우가? 그럼 불닭볶음면 어떻게 하죠?
그러니까 지금 이걸 걸고 죽음의 물병 세우기 다시 갑시다. 이제 이거 반을 그냥 한 입에 다 먹는 거예요.
오케이! 아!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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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와! 와!
아, 뭐야? 아,
끝! 멸치! 멸치!
네, 나가주세요.
야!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네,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네네, 나가면 돼요.
네, 잘 퇴근하세요.
아니, 이거 단독 무대 되는 겁니다.
네, 계세요.
퇴근하세요.
자, 또이니 안녕히 가세요. 네, 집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퇴근하시고요.
집으로. 이거 하면 진짜 집에 가시는 거예요?
네네, 네.
퇴근, 퇴근.
네, 퇴근, 퇴근. 네, 바로 퇴근.
바로 잠잘 수 있는 거죠?
네, 네.
바로 잠자. 오케이. 우리 차를 위해서. 아이고, 3, 2, 1. 아! 끝났어.
미니.
난 끝났어.
미니 성공할지.
난 끝났어.
갑니다.
5, 3, 2,
자, 자, 파, 파,
지금 소리 지르버렸어, 자기의.
아, 지금 퇴근하고 싶어가지고. 오.
<laughs> 막 너 의욕받아.
<laughs>
아, 또이니 안 가졌네요.
갑니다.
아, 안 가졌어. 아직 안 가졌어.
어!
Go!
빠르게, 빠르게.
Go! 빠르게! 빠르게!
<laughs> 너무.
빠르게!
아, 고!
쑥타!
와우!
오케이, 알았어. 느낌 가왔어. 저 로기 다음에 합니다. 다음에 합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로기 그 다음에 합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clears throat> 쑥타.
퇴근을 걸고. 아, 왜 이렇게 약하지?
자, 로기 왔습니다. 쑥타.
나중에 임팩트가 너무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쑥탕! 네, 떨어져.
오, 아까.
시간을 되돌리고 싶네요. 시간! 네. 와! 와! 네, 말이야, 진짜 바로 집에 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둘만 남았고요. 네, 네, 잘해보겠습니다. 네. 자, 로기야 이제 미니가 네, 둘이서 이제 진행합니다. 갑니다. 로기, 갑니다. 쑥탕! 진짜 우리 너무 못한다.
기름 모아가지고.
<laughs> 기를 모아가지고 싹!
<laughs>
아, 나 진짜 병! 좀 더 높이.
뽀로로. 네, 로기님 혼자 남으세요.
네, 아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말이야 로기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응?
반 드셔야죠, 반. 한 번 더.
버틸만 해요. 맛있는데요? 응? 아빠! 아, 야, 강막!
네, 그러면 안녕.
안녕. 바바바바바.
여러분 구독해주세요.